푸른 봄을 기록하고 있는 우리는 청춘 예찬입니다. 푸른뱀의 해였던 2025년을 지나 붉은 말의 해인 2026년이 되었습니다. 말의 해인 만큼 올해를 힘차게 달리고자 하는 많은 분들이 준비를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 과정에서 이번 연도에는 어떤 게 유행일까? 어떤 트렌드가 떠오를까? 에 대해 한 번씩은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사실 트렌드를 예견할 수 있는 건 마법이나 마술과도 같은 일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지만 여기 다음의 트렌드 예측을 수십 년간 지속해온 책이 있습니다. 이제는 이 책이 나옴으로써 연말을 느끼고 다음 해를 준비해야겠다는 필요성을 지각하기도 하죠. 오늘의 알쏠청잡에서는 바로 도서 트렌드 코리아 2026에 대해 다뤄보고자 합니다. 저는 오늘 MC를 맡은 다미이고요. 저와 함께 올해 트렌드 얘기를 자세히 나눠보실 패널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말띠의 해를 맞은 말띠 로키입니다. 와,
와,
안녕하세요. 새해 첫 일정이 청피인 슐리입니다.
와.
와. 네, 모두 반갑습니다. 2025년이 벌써 지난 해라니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아요. 오늘은 2026년을 이끌 트렌드에 대해 도서 트렌드 코리아 2026을 중심으로 이야기 나눠볼 예정인데요. 그 전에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작년 나만의 트렌드 키워드는 무엇이었는지 가볍게 얘기해 볼까요? 먼저 저부터 말씀드려보자면 저는 두바이 쫀득쿠키가 생각이 나요.
맞아요.
<laughs> 요즘 제가 완전 꽂혀있기도 하고 지난 한 해를 강타했던 유행이 아니었나 지금까지도 지속되고 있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쵸. 저는, 이따 뒤에서도 얘기가 나오겠지만, 뭔가 좀 야구가 엄청 핫했잖아요. 제가 또 야구 팬이라서 어제 막, 한 해 동안 스포츠에 어쩐 일이 있었나, 이런 영상을 봤었는데, 뭐, 엄청 많은 관중이 봤더라고요, 야구를.
맞아요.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이 계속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긴, 지극히 개인적인 상황이긴 한데 개인적인 2025년의 키워드는 좀 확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
작년 한 해 뭔가 저 스스로 혼자 할 수 있는 범위를 많이 확장시켰던 느낌이어서 지극히 개인적으로 봤을 때 작년은 좀 확장이 된 한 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오, 너무 좋은데요? <laughs> 2025년은 참 다양한 트렌드들이 휘몰아치던 해였잖아요. 그만큼 올해에는 또 어떤 트렌드 키워드들이 떠오를지 궁금한 마음이 드는데요. 트렌드 코리아 2026은 한 해의 트렌드를 분석하고 다음 해에 이어질 트렌드를 파악하기에 아주 용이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말이면 사람들의 수요도가 가장 높아지는 책들 중 하나이기도 하죠.
이 책을 이미 알고 계시는 청취자분들이 매우 많을 것 같은데요. 로키님, 책에 관해 조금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트렌드 코리아 2026은 서울대 소비 트렌드 분석센터에서 매년 발표하는 소비 트렌드 전망서인 트렌드 코리아 시리즈의 2026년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트렌드 코리아 도서 시리즈는 2008년 말에 출간된 트렌드 코리아 2009를 시작으로 매년 새로운 테마를 가지고 출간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출간된 트렌드 코리아 2026은 2026년 한국 사회에서 나타날 소비, 산업, 라이프스타일 변화를 10개 키워드로 정리해 제시하는 연간 리포트형 도서예요. 그렇지만 단순히 유행 키워드를 나열하는 방식이 아니라 기술 변화나 사회 분위기 등의 구조적인 요인을 바탕으로 왜 이런 트렌드가 등장하는지를 설명하는 데에 초점을 둔 것이 이 시리즈의 특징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번 2026년 판은 올해가 붉은 말의 해인 것을 참고하여 horsepower를 메인 테마로 삼았다고 하는데요. 책에서 일관적으로 말하고 있는 주제는 AI 대전환 작용으로 시장과 생활이 빠르게 바뀌고 있지만 그에 대한 반작용으로 인간의 판단이나 본질과 같은 가치들이 다시 중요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트렌드 코리아 2026에서 제시하는 10가지 키워드는 Human in the Loop, Feelconomy, Readycore, AX 조직, Pixel Life, Price, Decoding, 건강지능 HQ, 1.5가구, 근본이즘인데요. 이 키워드들은 방송 후반부에 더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 모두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트렌드 코리아가 생각보다 오래된 시리즈였네요. 그리고 단순히 트렌드를 예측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사회를 분석하고 논리적으로 파악하는 데 의미를 두는 도서라는 점에서 꾸준히 수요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하지만 아무리 유명한 트렌드여도 모두에게 알려지는 건 힘든 일이잖아요. 트렌드 코리아 시리즈도 반응이 꽤 갈릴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쯤에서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트렌드 코리아 시리즈에 대해서 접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제가 이 질문을 드린 이유가 저는 사실 이번에 처음 들어보거든요. 제가 좀 이슈에 무딘 편이라서 이번에 청피 방송 주제로 트렌드 코리아라는 걸 처음 알게 됐어요.
저도 약간 들어본 적은 있는 것 같은데 막 자세하게 잘 아는 건 아니어가지고 제가 막 전문적인 분야 같은 거에 좀 약해서 부끄럽지만 슐리님은 어떠신가요?
저도 직접 읽어보진 않았지만 본 적은 있어요. 항상 연말쯤에 서점을 지나다 보면은 꼭 크게 한 면씩을 장식하고 있더라고요. 엊그제도 크게 장식되어 있는 걸 한번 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세상 돌아가는데 큰 관심이 없는 편이라서 그냥 <laughs> 쓱 보고 아, 또 올 한 해가 지나가는구나 하고 넘기곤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야기를 들으니 서점이나 유튜브에 트렌드 코리아 시리즈가 연말 행사처럼 눈에 많이 띄는 것 같네요. 어딜 가나 많이 보인다는 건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찾고 파급력이 크다는 의미 아닐까요?
그쵸?
앞서서는 트렌드 코리아 시리즈 소개와 2026년 판의 책 구성과 주제에 대해 설명 들었으니 이제는 이 시리즈가 우리 사회에 어떠한 영향력을 주는지 얘기해 볼게요. 우선 트렌드 코리아 시리즈는 트렌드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나아가 그것을 미리 읽어내야 하는 마케터의 필독서로 매번 꼽히는 도서 중 하나입니다. 책에서 매년 제시하는 여러 키워드는 트렌드 요소로서 마케팅의 길라잡이가 되기도 하고요. 한편으론 키워드 자체가 새로운 트렌드를 이끄는 영향력을 갖기도 하는데요. 이 때문에 마케팅 분야에 관심을 갖는 사람을 포함한 많은 대중이 이 책에 주목하는 것이죠.
맞아요. 게다가 이 시리즈는 많은 경제 지표와 애널리스트의 분석을 통해서 다음의 소비 흐름을 예측해왔기 때문에 출간될 때마다 기업체나 창업 준비생, 사회 초년생을 비롯해 성별, 나이 불문의 사람들에게 트렌드 참고서로 읽히고 있다고 해요. 이번 트렌드 코리아 2026이 12주 연속 교보문고 베스트셀러 1위에 올랐다는 것에서 그 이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트렌드 코리아 시리즈가 책으로 알려지긴 했지만 현재는 더욱 다양한 매체를 통해 트렌드 분석 결과를 알리고 있는데요. 2025년의 경우 그해 10월에 트렌드 코리아 공식 유튜브 계정에서 한 해를 돌아보는 의미에서 2025년 제일 핫했던 상품 10가지를 선정하여 발표한 영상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파급력을 더 키우고 있다는 거네요. 그럼 지난 2025년 핫했던 상품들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아이템은 계절템입니다. 우산, 양산, 장화 등과 같은 각 계절을 대비하기 위한 상품을 말하는 건데요. 영상에는 계절템의 유행이 도서 트렌드 코리아 2025에서 제시된 기후 감수성이라는 키워드와 관련성이 깊다고 설명합니다. 기후 감수성이란 기후의 변화를 섬세하게 알아채고 민감하게 반응하는 태도나 능력을 말하는데요. 변화무쌍한 기후 상태에 사람들이 기후 감수성을 가지고 대응한 결과 계절템이 흥행하게 된 것이죠. 또 이어서 두 번째는 꾸미기 아이템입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키보드부터 냉장고, 신발까지 모든 걸 꾸미는 행위가 유행하며 그 상품들을 꾸미는 꾸미기 아이템도 흥했는데요. 이는 트렌드 코리아 2025의 토핑 경제라는 키워드와 연결이 됩니다. 토핑 경제는 소비자가 기존에 존재하던 것에 자신의 취향에 맞는 부가적인 요소, 즉 토핑을 추가하여 개인화하는 현상을 핵심 경제 요소로 부상하여 트렌드가 된다는 의미의 키워드인데요. 이는 소비자들이 주어진 상품이나 서비스를 수동적으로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맞춰 바꿀 수 있다는 효능감이라는 감각을 경험하고 확인하는 경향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스스로의 효능감을 자각하고 갖가지 토핑을 추가한 아이템을 소비하면서 꾸미기 아이템의 흥행도 지속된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까지만 봐도 제가 작년 한 해 동안 소비했던 것들이 다 떠오르는 느낌이 드네요. 또 다른 핫했던 아이템도 기억나는데 로키님이 마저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세 번째는 야구 구단 콜라보 아이템입니다. 야구가 남녀노소 불문하고 정말 인기 많은 스포츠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야구에 대한 인기가 증가하게 된 데에는 야구 경기 자체의 재미도 있지만 야구장 맛집, 응원 문화 등의 요소가 결합하여 하나의 축제처럼 즐길 수 있는 문화가 된 것이 중요하게 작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야구 문화가 널리 퍼지게 된 상황에서 2025년에는 야구 구단 콜라보를 진행하는 브랜드가 유독 많았는데요. 이는 트렌드 코리아 2025의 키워드 중 물성 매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물성 매력이란 디지털 피로 시대에 화면 속보다 손끝으로 느낄 수 있는 실제 질감과 감각이 다시 부상하는 현상을 뜻하며 촉감이 소비의 중심이 되는 트렌드를 반영한 키워드라고 할 수 있어요. 야구 구단 콜라보 상품들은 야구와 구단의 특성을 굿즈 형태로 물성화시켜서 야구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결과로 이어진 거죠. 이 외에도 가상 아이돌, 러닝, 가족 갈등 프로그램, 저속 노화 식단, 자가진단 테스트, AI, K-뷰티와 같은 것들이 트렌드 코리아 2025에서 언급된 키워드들과 관련되어 유행하게 된 상품 및 서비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작년에도 정말 많은 아이템들이 유행했던 걸 다시금 느낄 수 있었네요.
음,
그렇지만 저희가 모든 상품들을 써보진 못했을 수 있으니 각자 경험을 바탕으로 얘기해보는 시간을 잠깐 가져봅시다. 앞서 언급된 2025년에 핫했던 상품 중 패널분들이 실제로 인기를 체감했거나 직접 소비해본 상품이 있는지 궁금한데요. 저부터 먼저 답변하자면 저는 야구의 인기를 진짜 확실히 체감하고 있어요.
음, 그쵸.
주변에 야구 좋아하는 친구들이 확 늘어나기도 했고요. 특히 저는 청피 OT 때 진짜 확 체감했는데 대부분의 부원들이 취미를 소개하면서 야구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때 야구가 진짜 인기가 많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꾸미기 아이템의 인기도 체감하는데요. 이건 사실 제가 좋아해요.
아, <laughs>
원래도 인형같이 좀 귀여운 걸 좋아했는데 가방 꾸미기가 유행하면서 가방에 귀여운 인형들을 주렁주렁 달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아요.
네.
덕분에 자주 가방 꾸미기용 인형을 소비하고 있습니다.
음.
와, 저도 가방마다 하나씩은 인형이 달려있고 오늘 메고 온 가방에도 인형이 하나 달려있는데요.
봤어요.
<laughs> 아이고, 걸렸당.
<laughs>
저도 꾸미기의 아이템의 인기를 체감했어요. 저는 원래 일기 쓰고 막 스티커 붙이고 하는 걸 좋아해서 다꾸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폰꾸, 방꾸, 키꾸 등등 꾸밀 수 있는 거랑 꾸밀 수 있는 거에는 전부 뒤에 꾸자를 붙이더라고요.
음. 오.
심지어는 저게 꾸미는 게 맞나 싶은 단어에도요.
제가 들었던 꾸미기 단어 중에 가장 황당했던 건 뇌꾸였어요.
음? <laughs>
다들 뇌꾸가 뭔지 아시나요?
뇌를 꾸미는 건가요?
처음 들어봐요.
맞아요.
와.
공부하는 걸 뇌꾸라고 하는데요.
아,
지식으로 뇌를 꾸미는 거죠.
오. <laughs>
이거는 사실 여전히 당황스럽긴 한데 이거 말고도 다른 단어들도 처음 들었을 때는 당황스럽긴 했는데 또 듣다 보면 나름대로 정이 들더라고요.
음.
이 단어 뒤에 붙는 꾸라는 어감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귀여워요.
<laughs> 귀여운 거에 진심인 저는 세상 사람들이 다들 꾸미기에 진심인 게 정말 아름다운 세상이라고 느껴져요.
오, 꾸미기로 아름다워지는 세상이라는 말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야구 팬이다 보니 야구 콜라보 소비가 가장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되게 많이 구매하기도 했고 주변에서도 진짜 많이 샀거든요. 특히 팬층이 젊은 세대층들이 되게 많이 유입이 되다 보니 블루밍테일즈나 뭐 산산기어 이렇게 좀 요즘 핫한 브랜드들과 콜라보하는 경우도 되게 많이 늘어난 걸 볼 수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소비도 자연스럽게 많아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2025년의 트렌드를 회고했으니 이제 다시 2026년의 트렌드로 돌아와 볼까요?
네.
앞서 트렌드 코리아 2026에서 제시한 10가지 키워드를 이름만 언급했었는데요. 이제 그 키워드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익숙하면서도 참신한 키워드들이 많으니 다 같이 2026년을 미리 보는 마음으로 키워드를 살펴봅시다.
네.
먼저 첫 번째 키워드는 Human in the Loop입니다. 우리 사회는 이제 AI가 거의 모든 것을 생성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지만 역설적으로 인간의 역할이 더 중요해지고 있는 시점에 있는데요. Human in the Loop는 AI가 아무리 정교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더라도 그 과정에서 인간의 판단과 개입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인식이 반영된 용어라고 할 수 있어요. 기술이 제공하는 가능성 위에서 진정한 우위는 깊이 사유하며 올바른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인간의 능력에 달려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죠.
다음 키워드는 상품 구매 결정 요인의 감정이 큰 역할을 한다는 의미를 담은 필코노미입니다. 현대 소비자들은 자신의 감정 상태를 점점 더 세밀하게 인식하고 구분하려는 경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속에서 감정은 더 이상 개인의 주관적인 영역에만 머물지 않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관찰하고 관리해야 할 대상이 되었어요. 나아가 소비 행동을 추동하는 강력한 동력으로 작용하면서 필코노미는 이러한 사회 현상을 포괄하는 키워드가 될 수 있는 거죠. 또 다른 키워드인 레디코어는 불확실한 시대일수록 준비된 상태가 핵심 경쟁력으로 떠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철저한 사전 준비와 시뮬레이션을 통해 위험을 최소화하려는 사람들의 경향성을 나타냅니다. 특히 자기주도 잠시만요. <clears throat> 바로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특히 자기주도 학습과 선행학습 문화 속에서 성장한 세대에게 준비는 단순한 대비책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핵심 태도이자 중요한 가치가 되었다는 점을 강조하기도 하고요.
이어서 네 번째 키워드는 제로 클릭입니다. 이 제로 클릭은 소비자가 직접 검색하거나 클릭하지 않아도 AI와 플랫폼이 맥락을 판단해 정보를 선제적으로 제시하는 환경을 뜻하는 용어인데요. 클릭을 중심으로 성과를 측정하던 기존 디지털 마케팅 패러다임이 약화되며 소비의 주도권이 탐색하는 인간에서 제안하는 시스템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키워드라고 말할 수 있죠.
올해의 트렌드에는 AI와 관련된 키워드들이 많이 보이네요.
네, 맞아요. 다음 키워드인 AX 조직도 AI와 관련된 키워드 중 하나입니다. AI 활용이 일하는 방식 전반을 재편하는 흐름 속에서 등장한 새로운 조직 모델인 AX 조직은 고정된 위계 대신 유연성과 자율성을 핵심 원리로 삼는데요. 이 조직 모델에서는 변화하는 상황에 따라 즉흥적으로 협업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업무 방식이 일상화됩니다. 이렇게 새로운 조직 형태가 등장하자 이미 익힌 방식을 과감히 내려놓고 다시 학습하는 태도가 필수 역량으로 떠오르기도 하고 개인의 AI 활용 능력과 전문성, 그리고 스스로 판단하고 책임지는 역량이 조직의 성과를 좌우하는 핵심 요소로 평가되고 있기도 하죠.
여섯 번째 키워드인 픽셀 라이프는 소비자가 디지털 이미지의 픽셀처럼 작고 짧은 단위의 경험을 빠르게 소비하는 일상 방식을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현대 사회에선 거대한 유행 대신 미시적인 트렌드가 빠르게 생성되고 소멸하며 소비자는 그 안에서 소용량 경험을 통해 다양한 선택지를 탐색하곤 하는데요. 픽셀 라이프는 이 경향에 맞추어 순간적인 경험의 축적이 중요해진 소비 환경과 작은 성취를 반복적으로 제공해야 하는 새로운 전략의 필요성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그 다음 키워드는 price decoding입니다. 이는 소비자가 가격을 단순히 받아들이는 대신 그 구성 요소와 의미를 분석해 구매 결정을 내리는 초합리적인 소비 패턴을 뜻합니다. 가성비를 넘어 가격에 담긴 정보와 의도를 해석하는 능력이 중요해지면서 소비자가 능동적인 판단 주체로 자리 잡는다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이런 초합리적인 소비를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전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아직까지는 조금 젊은 층들이 생각하기에는 좀 어려운 개념인 것 같긴 합니다.
네, 트렌드 코리아 2026은 가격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건강지능 HQ를 키워드로 내세웠는데요. 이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유지하는 방향으로 건강관리의 목표가 이동하는 것을 강조한 것이죠. 건강관리의 목표가 이동함에 따라 건강정보를 이해하고 활용해 스스로의 건강을 관리하는 HQ의 중요성이 같이 커질 거라는 전망입니다.
아홉 번째 키워드는 1.5가구입니다. 듣자마자 이해하기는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1.5가구는 1인 가구와 다인 가구의 중간에 위치한 새로운 생활 단위로 완전한 독립과 공동생활 사이의 절충적 형태입니다. 지원 의존형, 독립지향형, 시설 활용형 등 다양한 유형으로 나타나며 이는 경제적, 심리적 부담을 최소화하려는 생활 방식의 실용적 진화를 반영한 가구 형태라고 할 수 있어요. 트렌드 코리아 2026이 제시하는 마지막 키워드는 바로 근본이즘입니다. 근본이즘은 변하지 않는 가치와 신뢰할 수 있는 원형을 통해 안정과 확신을 추구하는 흐름을 의미하는데요. 이는 단순한 복고가 아니라 시간이 축적한 진정성을 현재와 미래로 전이하려는 태도로 파악할 수 있어요. 기술이 고도화될수록 오히려 인간성과 근본적 가치의 중요성이 부각되며 혁신 역시 근본 위에서 가능하다는 인식을 담고 있는 거죠.
책에 담긴 키워드들의 설명을 들으니 다시금 트렌드 코리아 2026이 강조하려는 것을 곰곰이 생각하게 되었는데요. 결국 AI가 일으키는 작용에 인간의 판단과 진정성이라는 가치가 중요해지는 반작용이 필연적으로 일어난다는 주제의식을 느낀 것 같습니다. 함께 무려 10가지의 키워드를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키워드가 가장 인상 깊었는지도 궁금한데요. 슐리님이 가장 인상 깊었던 트렌드 코리아 2026의 키워드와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는 근본이즘이 가장 인상 깊어요.
음.
시간이 흐를수록 세상이 발전하는 것은 너무 당연하고 더 많은 기술이 생기는 것 또한 멋있는 일이지만 저는 너무 빠른 발전이 아직은 좀 무섭더라고요.
음.
당장 제 취미만 해도 일기 쓰기, 뜨개질하기 등 손으로 하는 취미들인데 인공지능과 자동화, AI가 판을 친다 해도 저는 결국 아날로그가 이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의 가치관과 근본이즘이 잘 맞는다고 느껴져요. 결국 인간은 근본으로 돌아가기를 바라는 생명체라고 믿거든요.
맞아요. 제가 이런 거를 학교에서 배운 적이 있었어가지고 특히 들으면서 좀 공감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복고로 돌아가고자 하는 것들이 좀 그런 거의 일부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오.
저는 반면에 제로클릭이 <laughs> 가장 인상 깊었는데요. 뭔가 요즘은 인스타 같은 것만 해도 내가 관심 가는 상품을 광고로 엄청 잘 띄워주잖아요. 심지어 그 검색을 안 해도 말로만 그냥 친구들이랑 막, 아, 나 이거 사야 돼. 이렇게 말해도 그걸 띄워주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막 듣고 이걸 해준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잖아요, 요즘에. 뭔가 그런 면에서 AI의 힘은 정말 위대하다는 걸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아무런 클릭 없이도 원하는 정보가 눈앞에 펼쳐진다는 건 정말 편리하긴 하죠.
음.
저는 레디코어가 가장 인상적인 것 같아요. 제가 좀 이런 경향을 띠는 편이라 그래서 무언가를 시작하는데 두려워진 것 같아요.
오,
그리고 요즘 다들 준비된 상태인 것 같아서 괜히 더 불안함을 느끼기도 하고요.
그쵸.
근데 이런 레디코어와 같은 생각들을 선행학습과 연결지은 부분이 인상 깊었습니다. 몰랐던 점을 알 수 있게 되어 좋았어요.
음.
이렇게 이야기 나눠보니 개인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많은 영향을 줄 수 있는 트렌드 코리아 2026의 내용이 앞으로 우리 사회에 어떤 형태로 나타날지 궁금해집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책이 시사하고 있는 바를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우선 브랜드에서는 고객이 어떤 감정으로 브랜드를 만나는지 필코노미를 중심으로 탐색하고 픽셀 라이프를 고려하여 고객의 삶을 일과 일상, 휴식 등 여러 층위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해요. 더불어 고객 중심의 사고와 트렌드 조화 능력이 마케터의 새로운 과제로 떠오를 전망이기도 하죠.
그 많은 역량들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AI 활용에 대한 비판과 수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AI가 필수화된 현실에서 AI 결과물의 한계를 명확히 이해하고 올바르게 사용되고 있는가는 인간이 직접 판단해야 되는 영역이란 것을 인지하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를 바탕으로 AI 시대에는 반인반마 켄타우로스처럼 인간 고유의 역량과 AI의 압도적인 능력을 결합한 하이브리드형 전문가가 두각을 나타낼 것으로 보인다는 게 책의 주요 전달 요소이기도 했는데요. 저자는 AI 확산으로 채용이 줄어들면서 취업 준비생들과 신입 직원이 피해를 보고 있다며 조직이 전문성을 갖춘 인재를 기르지 않으면 AI만 가지고 업무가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이 철학에 대한 사회적 합의, 정책적 대응, 회사의 발상전환이 필요하다고 조언하기도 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모두가 AI를 활용하는 시대에 2026년의 진정한 트렌드는 무엇을 자동화할 것인가 보다 무엇을 사람답게 만들 것인가에 가까워질 거라는 저자의 예측이 담긴 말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2026년의 트렌드 분석으로 열띤 이야기꽃을 피웠네요. 긴 시간 트렌드 코리아 2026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끝으로 여러분들은 이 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물어보고 싶어요. 처음과는 달리 책에 대해 바뀐 생각이 있다든지 키워드에 대한 내용도 좋고요. 패널분들의 트렌드 코리아 2026의 감상평을 들어보기 전에 저부터 먼저 말해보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준비하면서 처음으로 트렌드 코리아에 대해 알게 됐는데 되게 좋은 기획인 것 같아요. 연말이 되면 한 해를 정리하고 싶고 연초가 되면 새해 계획을 세우고 싶은 사람들의 심리를 잘 꿰뚫어 본 느낌이 나거든요. 또 단순히 한 해를 되돌아봐 라고 하면 올해가 잘 생각이 안 나고 최근일만 떠오르는데 트렌드 코리아에서 한 해를 잘 정리해줘서 되짚어보기도 좋잖아요. 그리고 트렌드에 대해서 날카롭게 분석하고 근거도 논리적이어서 더 신기하고 재밌는 책이라고 생각돼요. 앞으로도 매년 시간이 된다면 챙겨볼 것 같습니다.
정말 한 해를 정리하기에 너무 좋은 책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지만 저는 이게 트렌드를 정리하는 책이라곤 해도 사람들이 상황에 연연하게 만든다라는 느낌도 조금 들었어요.
뭐 어찌되었든 트렌드 코리아 시리즈 자체가 올해를 정리하고 내년을 예측하는 그런 이야기인데 요즘 사람들은 또 유행에 발맞추는 걸 꽤나 좋아하잖아요.
음.
그래서 트렌드 코리아를 읽고 아, 요즘은 이런 게 트렌드구나 싶게 만들며 오히려 예측이라는 명목하에 유행을 선도하는 것이 아닐까 싶었어요. 그래도 한 번쯤 읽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2025년이 어떤 흐름으로 지나갔는지 한눈에 볼 수 있는 것 정도로는 딱 좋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빠르게 트렌드만을 따라가는 삶은 정말 좋지 않다고 생각해서 이런 전망서는 좀 전문적으로 필요한 직업군이 아닌 이상, 뭔가 내가 마케터다 이런 게 아닌 이상 참고만 하는 게 좋다고 사실 생각하긴 합니다. 너무 트렌드만 쫓다 보면 자기 색깔은 없어지고 금방 피로해지고 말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는 있되 연연해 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게 가장 좋겠죠?
맞아요. 그게 제일 현명한 것 같아요.
음.
보편적인 사회 실태를 객관적이고 비판적으로 바라볼 필요는 있지만 너무 그 틀 안에서만 살려고 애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유행은 언제든 바뀔 수 있고 우리가 언제나 트렌드를 따라야만 하는 건 아니니까요. 그렇지만 트렌드 코리아 2026이 말하는 바 중 이것 하나는 기억하고 끝마치고 싶습니다. AI로 인한 편리함이 극대화되어도 우리는 그 과도기에 있으며 AI를 향한 무한 신뢰를 멈추고 스스로 사고하는 힘을 기르는 것이 결국 우리의 삶을 발전시킬 것이라는 걸요. 그럼 우리가 살아가는 인간다운 방식이 곧 트렌드가 될 거라고 믿으며 오늘의 방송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제는 정말 AI나 개인화 같이 과거에는 상상도 할 수 없던 키워드들이 우리 생활 전반을 지배하게 되었어요. 그럼에도 트렌드 코리아 2026에서 말하듯 결국 인간적인 감수성이 더해져야 근본이즘과 같은 새로운 트렌드 전환점이 생기기도 하겠죠. 올해는 알파고와 이세돌 구단이 대국을 맞붙은 지 10주년이 되는 해라고 합니다. 그때부터 인공지능이 무서운 성장세로 급부상하며 AI와 공존하는 지금의 사회가 되었죠. 그렇지만 AI에게 모든 것을 의존할 수 없다는 걸 모두가 알고 있을 겁니다. 알파고와 이세돌 구단의 대국으로 돌아가 볼게요. 알파고의 예측을 불가능하게 만들며 1승을 하게 만든 이세돌의 인간적인 수. 전 세계가 알파고의 바둑 실력에 놀라면서도 이세돌 구단이 가장 인간적인 수로 1승을 거두었던 순간을 잊지 못합니다. 트렌드가 AI와 비인간적인 것들에 집중된다 할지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그 안에서 인간적인 것은 무엇인가를 고민해야 할 겁니다. 다양한 트렌드 속에서 청취자분들이 나만의 인간적인 수는 무엇인가를 탐색하며 올해를 의미 있게 보내시길 바라며 방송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알아두면 쏠쏠한 청춘들의 잡학사전, 쏠쏠한 정보로 똑똑해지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저는 MC 다미,
로키, 안녕.
슐리였습니다. 안녕.